네, 오늘은 의령 여기 일붕사네, 일붕사. 일붕사로 왔습니다. 우리 서울팀하고 같이 이렇게 합류해서 오늘 하루 또 산책을 즐겨보겠습니다. 헤이! <laughs> 화이팅!
야, 여기 사진 하나 찍어라. 우리 셋이로 찍어.
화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자, 아재, 화이팅!
<laughs> 좋습니다. 와, 크네. 이게 무슨 버섯인가? 대단하네. 버섯 천지다. 자, 산만이 나왔던 자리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난초가 하단부 쪽에는 좀 있더니 상단부 쪽에는 잘 안 보입니다. 오, 이야, 이거 봐라. 병이 한엽이네. 오, 좋다. 동글동글하네요. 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자, 이쪽 면에 난초가 많이 있었는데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송이 같으면 아주 1등품인데 잘생겼네요. 아따, 이건 뭐야. 부처손이던가. 요즘에 요거 수상한데.
밭은 기가 막힌 맛인데, 아, 단엽 한 촉이 안 나오네. 전부 들어서 확 바뀌고, 아, 생강근이 없어요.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좀 들을지. 아, 난초들은 좋은데, 아, 단엽은 하나도 안 보이고 새카만 게 나올 듯 나올 듯 하면서 안 나오네요. 아, 잎이 까랑까랑. 오, 이야, 장단엽 하나 나왔네. 오, 좋다. 과가 하나 가지고 쫙 달라붙어서 좋아하네. 오, 환엽에 세 입장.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발전할 만한 환엽 하나 만났습니다. 이거, 이쪽, 이거, 천엽, 천엽. 이건 두 입장인데 환엽으로. 생강근이 안 보이네요. 생강근이 나와야 등이 좀 보이는데.
뭐 있나? 표는 좋은데 무늬가 하나도 없네. 아, 없어. 아, 폭탄이다. 난초가 반질반질한 게 뻣뻣한데 새카맣고 뭐 하나 나와봐라. 살펴보겠습니다. 아무 무늬도 없습니다. 소반으로 보여지네요. 앞뒤 색깔이 같은 걸 보니까 소반이 맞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난초들이 하단부에는 없어지고 <clears throat> 상단부에가 많이 나왔네요. 근데 다 보추나요. 다시 건너왔는데 난초들은 있는데 생강근은 별로 없고요. 와, 이 전부 단엽밭인데 난초가 없어요. 난초가 없으면 능이라도 나올 것 같은데 능이도 없고, 아따 아무것도 없네. 슬슬 하산해야 되겠습니다. 아, 진짜 난초 보기 너무 힘드네요.
옛날부터 밭자리 관리하신 분들은 자기 밭자리 가면은 계속 있을 텐데, 우리같이 이렇게 생제비로 귀찮은 사람들은 밭자리가 없지요. 이제부터 만들어야 되는데 정말 힘듭니다. 힘들어. 아, 만개 뭔가. 아, 바로 저 건너가 일붕사, 일붕사군요. 우와, 대박이다. 홍화다, 홍화. 이야. 싱싱하네요. 감사합니다. 우리 주의장님 그래도 그 연세에 황새처럼 살살 잘 다니시고 있습니다. 아따, 이놈의 벌레들은 이렇게 몰려있어. 이거 벌써 추워서 그런가? 산반이냐 뭐냐 이거. 복년 같기도 하고 일수현상 같기도 하고 산반 같은데 이거 보면 일수현상인가 산반 같은데.
요 밑에도 몇 개 있네.
신을 안 먹었어.